주 예수님, 오 주 예수님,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받습니다. 오 주 예수님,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받습니다. 오 주 예수님, 사랑하는 이성근 형제님, 이제는 형제님과 이성근 씨와 저가 사돈이 아니라 이젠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난, 주님을 영접한 부활 생명으로 거듭난 어, 영원한 형제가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일 절에 거룩해 하시는 분과 거룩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하나에서 났는지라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주께서 교회 중에 선포하셨습니다. 이성근 사돈께서는 이제 주님을 영접하고 이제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제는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어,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이성근 형제께서는 이제 주님을 영접하고 영원한 생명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형제님, 이제 더 이상 거기에 누워있지 마시고 이제 일어나셔서 이제 가족들 품으로 돌아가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이성근 형제님에게 은혜와 은혜를 더하소서. 오, 주 예수님, 형제님, 가족들이 너무나도 기다리고 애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원함은 형제님과 함께 거하는 것입니다. 오, 주 예수님, 오, 주 예수님, 이제 가족들 품으로 돌아가세요. 형제님, 거기에 더 이상 있지 마시고 이제 주님의 은혜와 긍휼로 인하여 이제 가족들 안으로, 가족들 품으로 돌아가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 주 예수님, 이성근 형제님을 축복하소서. 아멘, 아멘.